오늘은 드디어 빅플직구 창업다마고치 일기 면접이 있는 날입니다. 면접 시간이 다가오자 하나둘 지원자들이 빅플직구 사무실로 들어오는데요. 면접 대기실에서 다들 긴장을 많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창업다마고치 일기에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깜짝 놀랐는데요. 어떠한 분들이 지원해 주셨는지 그럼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저기요.
저희는 조건이 딱 있어요.
네.
뭐 상황이 아무리 좋든 나쁘든 그런 걸 떠나서 일단은 저희한 최소 삼 개월 정도는 하셔야 되고, 어, 일단 유튜브 촬영하는 걸 허락을 해주셔야 되고, 왜냐면 그거를 다 저희는 백 퍼센트 공, 공개할 거예요.
네. 네네네. 네. 네네네.
백 퍼센트 공개를 할 거고 분명히 어느 정도 매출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음.
지금 빚이 천만 원, 뭐 부모님한테도 백칠십만 원 정도 빌리게 됐는데 진짜 너무 좀 뭐 열심히 하겠다 뭐 이런 건 너무 당연한 말인데 좀 머리까지 밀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눈썹까지 밀 수 있고 진짜 진- 그냥 열심히 안 한다 하면 그냥 퇴출시키셔도 됩니다.
음.
여기 매출, 아, 순이익은 사실 월 이백이 목, 목표고요.
목표예요?
뭐 부동산도 했었고요.
네.
뭐 인테리어도 좀 했었고. 주시면 기대에 부응하는 그런 멋진 사업자 되겠습니다.
네.
이사위안이 이제 결국 죽을 각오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다라는 네, 사자성어인데요.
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전에 중국에서 요식업을 하다가 예예,
아, 중국에서? 어디 계셨어요, 중국에?
북경에 있었습니다.
아, 북경에. 뭐 계속 계시지 왜?
아니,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저
아, 얼마나 계셨어요?
제가 거기서 이제 본과 대학 본과까지 이제 나오고 계속 있었으니까.
아, 만약에 되시면 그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출근을 하셔야 되고요.
네. 네.
여기 나와서 일을 하셔야 되는 거고.
부업으로 일억 매출 달성한 비법이라고.
거기에 이제 비플러스 시작 상품 첫 등록한 건 삼 개월 됐었는데 매출은 이제 저저번 주에 하나 나오고 저번 주에 하나 나오고.
삼 개월 올렸는데 하나 팔린 거예요? 두 개 팔린 거예요?
예.
손실액이 삼백에서 사백이에요?
지금 원래 마이너스가 지금 계속 그 정도 나고 있어요. 가게 운영비만 지금 손익분기점이 육백에서 칠백 정도가 나오고요.
아, 뭐, 아, 사모님이 하시는 일이.
예, 거기다가 저희도 어쨌든 저 뭐야 대출 받은 거 있지, 그리고 또 먹고 살아야 되지 하다 보니까 칠백에서 팔백 정도가 계속 고정적으로 빠져나가고 있는데 수입은 지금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사이 정도밖에 안 되니 당연히 사오백 이상, 삼사백 이상 지금 계속 마이너스로.
음, 음, 네.
허리가 좀 많이 안 좋게 돼가지고 다른 데 직장을 취직하려고 하니까 이게 건강 문제 때문에 발목을 잡혀가지고 이제, 이제 구매 대행을 알아봤는데 이쪽으로 제가 목숨을 걸고 하고는 싶었지만 이제 그거에 대한 확신이 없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삼 개월을 동안 그래도 수동으로라도 삼 개월 해보니까 아, 딱 삼 개월 차 됐을 때부터 그때부터 이제 판매가 이루어지는 걸 보니까 목숨 걸고 해도 되겠다.
음. 우리가 이제 이거 시작은 이월 일일자로 시작을 할 거고요. 아홉 시에 출근하셔야 되고 여섯 시에 퇴근하셔야 돼요.
의정부, 의정부가 먼데.
가능하세요? 의정부에서?
고시원 알아봤어요.
좋습니다. 아, 의지 좋아.
아유.
저는 그 예, 배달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이고요.
아, 아르바이트 삼아.
예, 전에는 그 에어컨 설치 기사 하고요.
음.
광고 대행사도 조금 했었어요. 네, 어, 예, 언더 쪽이라서 조금.
아, 광고 대행사도.
저는 이십사 시간 중에 잠자는 여섯 시간 빼고는 뭐든지 여기에다 올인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 생각 가지고 들어왔어요.
알겠습니다.